네, 고난주간 중에 맞이한 수요 저녁 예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보시고 삼십이 절은 같이 보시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다 같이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은 성경 인물 시리즈 열한 번째 시간으로 야곱 하나님과 씨름하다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등장합니다만 야곱같이 어떻게 보면 집착, 어떤 강렬한 욕망, 야망이 있는 사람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반드시 이루려고 하고 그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착 같은 사람, 그가 야곱인 것 같습니다. 야곱은 씨름하는 인생이었죠. 장자권을 두고 형 에서와 씨름을 했습니다. 또 재산을 놓고 삼촌 라반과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한 사람, 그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어쩌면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걸맞게 그런 삶을 산 그런 인생이었던 것이죠. 자기에게 주어진 운명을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를 이기려고 했어요. 정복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을 보면 긴장감이 상당합니다. 그에겐 쉼이 없어요. 안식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느껴지지가 않는 거죠. 그렇게 야곱은 평생 전투적으로 그렇게 자기 힘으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동생으로 태어나는 바람에 쌍둥이 형인 에서에게 장자권을 뺏겨버렸어요. 그런 그것이 매우 억울하다고 느낀 것 같습니다. 이건 정당하지 않다고 여긴 것 같아요. 그런 자기 힘으로 그것을 되찾는 싸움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이기죠. 그래서 장자권을 쟁취합니다. 근데 자기가 자기 힘으로 주어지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잘 때는 문제가 발생하죠. 부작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형제이지만은 원수가 돼요. 그리고 장인과 사위 사이에 적대적 관계가 됩니다. 그렇게 인간관계에서 큰 아픔, 어둠이 짙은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내 힘으로 억지로 얻은 것은 어둠이 있고 그림자가 있고 아픔이 있는 것이죠. 근데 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 은혜로 주신 것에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림자가 없는 것이에요. 탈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주님께서 주신 것은 근심이 없대요. 탈이 없대요. 아픔이 없어요. 근데 내가 억지로 쟁취한 것은, 탐심으로 얻은 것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켜요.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픔이 따라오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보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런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그림자가 없다는 거예요. 어둠이 없다는 거죠. 어디를 둘러봐도 평안이라는 거예요. 안정적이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그 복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능히 믿음으로 받고 그 누리는 삶을 살고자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 모든 재산을 가지고 얍복나루에 도착했는데 그 건너편에 원수지간이 된 형 에서가 있잖아요. 그 군대가 있잖아요. 또 머리를 짜내서 한 떼, 두 떼, 세 떼 가지고 그 뭐 양떼, 염소떼, 소떼를 보내잖아요. 못생긴 아내부터 먼저 보내고 예쁜 아내는 나중에 보내고 나중에는 저 혼자, 자기 혼자 남는 거죠. 이걸 건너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니, 처자식이 갔는데 가야지. 그런데 갈까 말까 하고 있다니까요. 얼마나 에서가 두려우면 말이죠. 이렇게 자기가 욕심내서 얻은 것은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속이고 해서 얻은 건 뭡니까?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슬픔이 있는 거예요. 지금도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 중에 길거리 마음대로 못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집을 이중, 삼중으로 잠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안해가지고. 나한테 해코지 하는 거 아닐까? 내 자식들에게 문제 생기는 거 아닐까? 천하태평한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길거리 하나도 마음대로 가지 못하고 길 다닐 때마다 주변을 살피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있는 거죠. 뭔가 어둠이 있는 거예요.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그게 무슨 소린가 하고 천하태평하게 좀 듣고 계시니까 아마 그런 게 없으신가 봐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많으셔요. 많으십니다. 얍복나루에 앉아서 홀로 고민에 빠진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야곱과 씨름을 하지요. 사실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뭐하러 야곱에게 찾아와서 씨름을 하셔요? 그냥 찍어 눌러도 끝났는데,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데, 야곱에게 뭔가를 깨닫게 하시려고, 야곱의 인생에 뭔가 변화를 주시려고, 새로운 새 판을 깔아주시려고 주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렇게 구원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 멸망당할 인생에게 찾아오시는 게, 그 찾아오심을 통하여 구원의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과 야곱은 씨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졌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끝끝내 붙잡고 놔주지 않으니까 그 고관절을 쳐버려가지고 그냥 부러뜨려 버리죠. 그래서 쩔뚝거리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질질 끌려가면서도 붙잡고 안 놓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축복하시기 전에는 보내드릴 수 없나이다. 그동안은 자기 힘과 능력, 지혜, 경험으로 살았잖아요. 그런데 나를 축복해 주셔야 된다고 그가 간절히 외칩니다. 이제는 은혜로 살겠다는 거죠. 내 힘으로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살았지만 그 모든 재산, 그 자식, 처자를 다 잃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 은혜로 살겠다고 축복을 내려달라고 구하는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긴 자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힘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는 그런 야곱의 삶의 새 삶의 전환이 여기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사는 길이 있습니다. 그 잘 사는 길은 힘 빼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길을 갈 때 보면 사람들마다 나 건드리기만 해봐 이러면서 걷는 사람도 있어요. 이 표정이 살기가 가득해요. 조금의 접촉도 스치듯 지나가도 용납하지 않아요. 마치 조금만 건드리면 터질 것 같은 그런 표정으로 운전을 하고 길을 걷습니다. 왜 그럴까요? 불안하니까, 두려우니까 어깨에 잔뜩 힘을 주고 사는 거죠. 마치 이 들짐승, 날짐승들이 말이죠. 저기 보면 어떻게 해요? 몸을 막 부락 부러뜨리잖아요. 몸을 막, 막 부풀려 가지고 말이죠. 나 덩치 있는 나 건드리면 너 죽어 하면서 막 약자들이 늘 그러거든요. 사자는요, 그냥 아무 관심이 없어요. 사자는 그냥 코 골며 자고 있어요. 누가 지나가 상관이 없어. 배고프면 뭐 잡으러 가지 그 다음부터는 건드리지도 않아요. 힘이 없으니까, 약하니까, 두려우니까 그렇게 어깨에 힘을 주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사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냥 약함으로 살라. 약해도 괜찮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에하라 하루모의 힘 빼기 기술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공학자입니다. 근데 그가 많은 것을 연구하고 한 공학학자로서 빼야 된다고 얘기해요. 백 퍼센트 꽉 채워서 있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일본 공예에서 가장 많이 쓰는 칼은 잘 들지 않는 칼이라고 합니다. 그것으로 공예품을 만들어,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너무 잘 들어서 예리하면 도리어 작품을 망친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면 우기요헤라고 하는 화가가 등장하는데 그가 사용하는 화법은 뭐냐면 한 색깔 빼기라고 합니다. 모든 색을 다 사용하지 않고 그리다가 하나 빼버린대요. 지워버린대요. 그래야만 작품다운 작품이 나온다라고 그가 말을 합니다. 빼는 것이 지혜다. 빼는 것이 지혜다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생략의 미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남자들 코디를 할 때도 올백으로 넘기면 멋있지 않대요. 뭘 하나 해야 돼요? 한 가닥을 내려야 된다, 이렇게. <laughs> 그래야 멋있대요. 아, 그래서 그런가 옛날, 아주 오래된 옛날 영웅본색에 본 주윤발이가 이렇게 머리카락 한 가닥을 내렸는지 모르겠어요. 그 잘생긴 얼굴에 왜 성냥개비를 입에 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나, 옷점을 하나 붙여서 멋을 내는 모습을 봅니다. 사실 우리는 조금의 부족도 용납하지 않죠. 조금의 흠결도 용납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약하면 죽는 줄 알아요. 부족하면 끝나는 줄 알아요. 물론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서는 그렇게 비참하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괜찮아, 내가 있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좀 부족해도 괜찮아, 좀 못나도 괜찮아, 좀 실수해도 괜찮아, 내가 있지 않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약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좀 부족해도 된다고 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리어 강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강하다 보니까, 너무 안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주님께서 주신 기회, 주님께서 주신 지혜를 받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차라리 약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부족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외부에서 오는 구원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나 괜찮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이 도리어 은혜의 통로가 되고, 우리의 약함 때문에 주님과 동행할 수가 있게 되어지고, 우리 약함 때문에 주님께 구함을 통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은사, 그 은혜를, 선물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는요, 너무 강함이 문제가 될 때가 많습니다. 부모가 너무 완벽하거나 부모가 너무 큰 성공을 거두었으면 자녀의 믿음에 방해가 됩니다. 그 자녀가 볼 때에는 그 부모의 성공, 부가 구원이에요. 하나님인 거예요. 유사 전능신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구하지 않아요. 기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뭔가 결핍이 있어야 그 결핍 때문에 갈망이 생겨나고, 그러면서 나의 약함을 깨닫고 절대자를 찾게 되는데, 뭐 아버지의 부가 구원인데요. 그러니까 아쉬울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 끼어 들어간 것보다 어렵다는 그 말씀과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고관절이 부러지면서 이제는 자기의 약함을 절절하게 깨닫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고 하는 고백을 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그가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약함은 우리 영적인 타락을 막는 능력이 되게 합니다. 그 하나님을 머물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좋은 것이 머물게 하는 능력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도 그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늘 머무는 인생 사역자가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한번 보고 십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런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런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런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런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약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지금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그 약함을 수치로 알았어요. 그걸 숨기는 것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약함을 도리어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 약해, 나 부족해. 근데 하나님이 계셔.
전에는 부끄러워서 수치스러워서 내놓지 못했어요. 자기가 실패자라고 느꼈어요. 나는 이등 인생, 삼류 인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약함이 도리어 강함이 돼버렸어요. 도리어 약함을 자랑하는 인생이 됐어요. 나는 약하나 하나님께서 계시다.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신다. 나는 은혜로 사는 것이다. 너는 네 능력으로 살지, 네 머리로 살지, 나 안 그래. 나 하나님 은혜로 살아. 이게 간증 아닙니까? 이게 고백인 거잖아요. 이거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을 보니까 머문다라고 하는 이 말은 장막을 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함은 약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강력하게 임재하게 하는, 모시는 그 능력이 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통로가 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은혜의 통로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서는 너무 강했기 때문에 최고의 사냥꾼이었고 탁월한 육체를 가지고 있었고 아쉬울 것이 하나 없으니까 장자권을 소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도 없습니다. 그런 삶을 그가 살았어요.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어요. 이것이 그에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부로 다루다가 그 장자권을 빼앗겨버리고 말았죠. 함부로 다루면 뺏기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묵인하셔요. 침묵하셔요. 너희 놈 야곱 어떻게 형 걸 빼앗아 돌려줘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왜요? 에서는 자격이 없어요. 하나님 이것을 경홀히 여기니까, 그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니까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지고 그냥 야곱에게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장자권을 하나님께서 묵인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만큼 에서가 하나님에 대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삶이 아니에요. 자기 힘과 능력만 믿는 그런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약함의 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한 것이 익숙한 사람이 있어요? 넘어짐이 익숙한 사람이 있습니다. 떨어짐이 익숙한 사람이 있습니다. 실패가 익숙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약함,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렇게 죽도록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별로 오르지 못한 경험이 많은 사람은 몇 번 떨어져도 괜찮아요.
나도 옛날 많이 넘어졌었는데 뭐, 많이 떨어졌는데 뭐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 맷집이 좋아요. 그런데 늘 일 등만 한 사람, 늘 성공 가도만 달린 사람, 늘 남 앞에만 달려본 사람, 어느 순간 뒷사람이 자기를 추월해가고 어떤 시험에 떨어지고 넘어지지 않아요? 늘 칭찬만 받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비난당하고 버림당하잖아요. 못 견딥니다. 꼬꾸라져 버려요. 스스로 자멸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함을 허용하십니다. 때로는 실패를 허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이에요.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단련하시고 만들어 가시고 계심을 우리는 잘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작동되고 있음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약함이 도리어 간증거리가 되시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약함이 도리어 은혜가 될 때가 있고 약함이 도리어 강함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신비인 것이죠. 신비인 것입니다. 제가 공군 목회를 하면서 강원도 빼놓고는 다 살아봤거든요. 서울도 여러 번 살아보고 대전도 살아보고 충청도도 살아보고 전라도도 살아보고 대구도 살아보고 쭉에 살아보다 보니까 우리 이제 교인들께서 맛집으로 항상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걸 대접해주고 그래요. 심방 끝나고 그러면. 그러면 어느 지역 가면 뭐가 있구나 하는 걸 이제 대충 아는데, 그런데 참 사람들이 많이 찾는 맛집, 유명한 집을 보면 양념이 많지가 않아요. 양념보다 원재료의 맛을 살려요. 여기에 비결이 있더라고요. 어떤 데 가면 원재료가 뭔지 모르도록 양념으로 그냥 덧칠해버려요. 양념 맛으로 다 뒤집어 버렸어. 그럼 꼭 배탈이 나요. 안 좋아. 그런데 진짜 음식을 잘하는 집은 배탈이 나지 않아요. 원재료의 맛을 가장 잘 살린 것이죠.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적으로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양념으로 다 덧칠해버려요. 이 사람이 누군가 싶어요. 이 사람의 맛이 없어. 그런데 어떤 이는 그 모습 그대로 그 순수함이, 그 속에 있는 그 사람의 진면목이 그대로 드러난 사람이 있어요.
약해도 괜찮고 못나도 괜찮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다. 야곱은 자신의 약함을 도리어 자랑하는 삶을 살아갔고, 바울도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며 살았습니다. 베드로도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그것에 대하여 더 이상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찾아오셔서 나를 통하여 이 역사를 이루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초대교회 교인들이 실패와 좌절과 아픔을 겪었지만 그 믿음의 길을 가는 동안에 베드로 보면서 위로를 얻은 거예요. 바울을 보면서 위로를 얻은 거예요. 그래, 우리 주님 절대 포기하지 말자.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왜 우리가 주님을 포기하느냐 하면서 그 우여곡절 많은 인생의 여정 동안 주님을 붙들고 걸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약함이 도리어 강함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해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아끼셔서 홀로 얍복 나루에서 어둠 가득한 그 자리에 있는 야곱을 찾아오셨듯이 우리에게도 찾아오십니다. 그 밤에, 그 쓸쓸한 밤에, 그 눈물겨운 밤에 주님 찾아오셔서 우리와 씨름해 주시고, 그리고 져주시죠. 그리고 축복하시고, 이제 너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야. 오늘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